여러분 잘 들어오셨습니다. 왜냐고요? 제가 지금부터 올해 2차전지 다음으로 가장 크게 터질 대박 종목 소개시켜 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소개시켜 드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외인과 기관들이 저점에서 우리 몰래 두 달간 쓸어 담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영상 보고 매수하면 주가 지금부터 몇 퍼센트? 3000% 이상 상승 예정인 종목 제가 지금부터 소개를 시켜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나가지 마시고요. 끝까지 보면서 돈이 되는 정보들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던 바로 무슨 종목? 포스코 엠텍 종목을 제가 4월 18일 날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렸죠. 포스코 엠텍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됐을까요? 중순부터 지속적으로 상승이 나와주면서 지금 현재 2100%에 가까운 미친 듯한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최소 10배 이상 먹을 대박 종목 소개시켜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강한 이슈, 강한 종목을 발굴하는 이로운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6월 12일 월요일이고요. 또 한 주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한 주간 모두 성투하시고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그 이로운 전문가의 힘있는 종목 바로 이 삼부토건에 대해서 제가 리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코드 번호가 001470이고요. 자, 이 삼부토건이 지금 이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오늘도 좀 9% 이상 좀 이제 그 상승세가 나오고 있는데, 거래량은 솔직히 지금 좀 아쉽긴 해요. 다만 이제 어차피 지금 장 중이니까 그 금요일 기준으로 해서 금요일보다 거의 한 2배 이상은 터져줘야 확실히 좀 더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 주가 흐름이 괜찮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여러분들이 더 홀딩하셔도 괜찮다라고 좀 결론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서 앞으로 주가 방향성에 대해서 이론 전문가가 말씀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우크라이나 지금 재건 관련해가지고 계속해서 여러분들 뭐다 이슈가 나오고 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지금 이제 우리 정부가 또 러시아와 또 전쟁 중인 우크라이나의 그 연대 의지를 그 표명을 하면서 재건 및 복구를 위해 뭘 하겠다, 적극적으로 이제 협력하겠다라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이번에 그 여러분들 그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우크라이나 최대 기관 투자자인 그 유럽 부흥개발은행 EBRD가 여기서 이제 마크 보우먼 그 정책 파트너십 부총재와 면담을 우리나라 그 정부가 면담을 가졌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번에 우리가 이러한 재건 관련해가지고 한 번 더 이제 우리가 그 1억 3천만 달러의 신규 재정 지원을 표명을 했었고 노력을 하겠다라는 이러한 그 기사가 올라왔어요. 그래서 이러한 프로젝트를 이제 계속해서 우리 정부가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고, 제가 이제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6월 7일 거의 뭐 여러분들 언제죠 여러분들? 6월 7일이면 저번 주에요. 제가 6월 7일 날도 삼부토건에 대해서 그 언급을 드린 적이 있었어요. 이날이죠. 6월 7일이면 이쪽입니다. 그래서 확실히 힘이 있는 종목이다. 확실히 우리가 끌고 가도 될 만한 기업이다라고 제가 이때도 7일 날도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론 전문가 영상만 시청을 했어도 조금이나마 이 기업에 대해서 알 수 있으셨고, 투자 방향성과 또 그리고 제 영상을 보고 또 수익을 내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면서, 자, 일단은 삼부토건에 대해서 제가 그때 이때 어떻게 뭐라고 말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미 이 삼부토건이라는 거는 이미 주가 자체가 힘이 딱 너무나 있었어요, 여러분들. 딱 누가 봐도 이거는 뭐다, 여러분들? 기대감이 있고 이거는 수급량이 들어올 수밖에 없었다. 딱 보시죠, 여러분들. 이 1960원짜리를 지켜줬기 때문에 거래량 들어오고 다음날
자, 제가 이때 여러분들 그냥 힘이 들어왔다고 말씀드린 게 아니에요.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자, 왜냐면은 그냥 거래량 들어왔다 해서 모든 종목들이 힘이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거는 알고 가셔야 돼요. 그냥 거래량 들어와서 힘이 들어왔다? 그거는 여러분들 누구나 말할 수 있죠. 다만 이 그 종목이 앞으로 주가 상승을 이어갈 가능성이 있는지 없는지를 우리가 예측할 수 있냐 없냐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여러분들이 만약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면 그렇게 말을 하는 사람들이라면은 여러분들이 좀 참고를 하셔도 괜찮겠다. 그러니까 이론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해설을 하고 해석을 해드리는 사람이면은 여러분들이 좀 참고하셔도 괜찮겠다라고 좀 보여지고요. 저는 왜 이 종목이 확실히 좀 힘이 있냐 말씀드리냐면은 이 1960원 자리를 이 라인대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라인대를 지켜줬다라는 거는 뭐다, 여러분들? 이 라인대를 지켜줬다는 거는 충분히 이렇게 상승 가능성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오늘 상승을 했죠. 예, 그래서 아직까지도 저는 괜찮다고 보여지고 조금 더 볼게요.
우리가 이제 9%까지 급등을 했지만 항상 여러분들 이 9%, 9.63%에서 고점에서 팔았다? 그건 사기입니다, 여러분들. 예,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딱 우리가 어느 정도 그 목표가를 보았을 때 여기 한 이 정도, 예, 직전 고점을 우리가 기준으로 해가지고 2350원 정도로 우리가 목표가를 잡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분봉상으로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도 자 보세요, 여러분들. 50원까지 일단은 바라보는 겁니다. 왜냐면은 를 해가지고 자 이것들을 확 편안하게
제가 이제 분봉상에서도 거래량에 대해서도 해석을 해드렸어요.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 이 부분은 여러분 제가 전에 올려드렸던 영상도 한번 시청해 주시고, 자, 여기 보시면은
동안은 지금 아직까지도 재료상으로 괜찮아요. 그래서 다음에 여러분들이 빠르게 수익 나고 싶으신 분들은 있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셨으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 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은 이 직전 제가 그때 말씀드렸지만 이 직전 여기 고점 있죠, 여러분들. 여기 뚫을 때 거래량 필요하다라고 여기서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거래량 분명히 들어왔죠. 거래량 들어왔고 오늘도 지금 이제 급등을 보이는데 여기 뚫으면 이제 날아간다는 거였죠. 그러니까 여기 뚫으면 이 직전 고점 여기 6월 5일 여기 뚫으면은 날아간다. 오늘처럼 날아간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도 이렇게 좀 급등할 수 있는 종목, 그리고 날아갈 수 있는 종목, 힘 있는 종목 원하시면은 제 개인 번호 010-8077-4842 숫자 6 또는 삼부토건이라고 남겨주시면은 또 여러분들께 또 힘 있는 종목, 그리고 또 여러분들 다른 데서 볼 수 없는 이 레포트 자료 같은 것들 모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편안하게 숫자 6 또는 삼부토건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앞으로 이 그 삼부토건에 대해서 좀 주가를 제가 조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이 삼부토건 딱 보시죠, 여러분들. 일단 제가 그 다음 목표가 말씀드릴게요. 일단 바로 일단 2,700원을 뚫어야 돼요. 오늘 지금 오늘 윗꼬리 달리면서 내리고 있죠. 그러니까 2,700원에서 매물대가 있다는 거고, 오늘 굳이 오늘이 아니더라도 좀 조정세가 보이더라도 추후에 2,700원 뚫으면은 여기까지 일단 3,000원까지도 우리가 바라봐도 괜찮겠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까지 열려 있었다는 거고 2,700원까지. 그 다음 여기 뚫으면 3,000원까지도 열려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
이해되셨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 이런 그 뚫고 올라가는 그때 흐름들은 여러분들이 빠르게 또 캐치하고 싶으시면 또 이런 전문가랑 함께 하시면 되고, 제 영상들 구독과 또 좋아요 눌러주셔서 빠르게 또 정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어느 가격에 사서 얼마에 팔아야 될지 궁금하실 겁니다. 자, 배너에 있는 제 개인 번호 오픈했습니다. 종목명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지금 화면에 보이시다시피 이렇게 주요 종목의 추천가, 그리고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전체적으로 나와 있는 이 대응 전략 자료집에 대해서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안에는요, 세부적으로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그리고 3차 목표가까지 주요 구간에 대한 핵심 목표가와 이에 대해서 매도 대응으로 수익 구간을 챙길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고요. 전체 내용 보시면은 이렇게 투자 포인트들을 정리해 드리고 있습니다. 투자 포인트를 정리해서 이 안에서 세부적으로 미공개 자료나 그 다음에 추가적인 실적 발표, 그리고 그 다음에 전체적인 세력들의 매집 추이까지 정리해서 이렇게 깔끔 정리를 해서 발송해 드리고 있고요. 흔히 여의도 정보지라고 표현을 하죠. 그런 부분들이 이 안에 좀 나와 있습니다. 솔직히 미공개 정보를 이용하는 세력들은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이러한 정보들을 통해서 우리 개미들이 그동안 정보의 격차를 통해서 수익을 놓치거나 타이밍을 놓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죠. 이와 관련해서 이런 대응 전략 자료집 안에 이런 부분들 우리가 알아야 될 정보 내용까지 발빠르게 체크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세부적으로 넣어서 구성을 했습니다. 주요 차트에 주요 매물대 대응하실 수 있는 매물대죠. 눌림목 자리 다 표기해드리고, 여긴 안 나와 있지만 이렇게 매수 시그널 자리와 매도 시그널 자리까지 함께 포함해서 발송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차후에 이 자료를 받으신 이후에 세력들의 목표가와 구간들을 체크하실 때 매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실적주의에 대한 전망과 차후에 모멘텀 자료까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 자료 하나만으로도 종합 선물 세트라고 정의할 수 있겠습니다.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 것인지, 그리고 주요 구간이 어떻게 되는지만 체크만 해보셔도 매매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상하단의 번호로 신청을 해주신다면 이 자료 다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100% 무료입니다. 제가 이런 정보 대응 자료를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도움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직접 검증에 또 검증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영상 마무리하겠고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당일날 부각이 될 수 있는 섹터와 이슈, 그리고 관련주들 포함해서 제가 종목을 딱 두 개만 선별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힘 있는 종목, 그리고 확실히 상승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 여러분들 받고 싶으시면은 제 개인 번호로 숫자 6 또는 삼부토건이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이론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